구하는 거잖아. 목적은 구하는 거야. 근데 크게 네 가지의 패턴으로 나오는 거야. 자, 기본적으로 말이야. 직선이라는 뜻은 선분과 직선은 다르거든요. 선분은 딱 두 점 찍어서 둘 사이에 요만큼만 표현하는 거고, 직선은 끝없이 뻗어가는 게 직선이야. 그래서 중딩 때인가? 반직선이라는 것도 있긴 하죠. 어? 반만 가는 거, 반쪽으로만 가는 거, 그치? 오케이? 그래서 아무튼 수직, 이 직선이야, 직선. 직선의 방정식, 이 직선의 식을 구할 건데 직선의 방정식이라 부르죠. 원의 방정식, 그죠? 직방, 원방. 아, 직선의 특징은 두 점만 있으면 이 두 점 지나는 직선은 한 개밖에 없거든. 이해하십니까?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직선을 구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일단 y는 뭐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직선을 만들잖아요. 아, 이걸 되게 헷갈려더라고. 그냥 다시 한 번만. 변수랑 상수가 있어, 수학은. 변수는 거의 그 변하는 녀석인데, 그러니까 함수에서 x, y를 변수라 불러. 일이면 팔, 이면 십일. 그죠? 상수는 미지수로 줄 수 있는 거야. 모를 뿐. 정해져 있는 거라고. 이게 막 바뀌면 안 된다고. 오케이? 일단 변수랑 상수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상태에서 어, 이런 직선이 있다면 직선일 때 얘를 뭐라 불러? 기울기라 불러. 기울기. 그죠? 기울기는 이제 수학적으로 어, x의 증, 너 아무것도 없냐? 공식이 아예 없어? <laughs> 뭐해 혼자? 어? 약간 이게 어떻게 유튜브? 어? 괜찮아. 응? 오... 그래서 기울기가 삼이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기울어진 정도야. 이 숫자가 커질수록 가파라지는 거 알지? 그죠? 이게 뭐 작아질수록 눕는 건데 그건 약간 초딩 버전이고, 그죠? 여기 마일 마일 있잖아요, 그치? 그래서 고딩 버전은 절대값이 커질수록 가파라지는 거야. 오케이? 그런데 실제로 얘를 그려보면 점 두 개만 있으면 돼.
설마 이차 함수 못 그린 분 없겠지? 이차 함수 엄청 중요해. 뭐 또 얘기하겠지만. 그러면 얘를 그리는 방법은 절편 영 콤마 이를 지날 거고, 이거 y절편, x절편. 이게 영 되게 만들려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. 마이너스 삼분의 이 찍어서 이 두 점만 연결하면 뭐 이런 식으로 직선이 나오겠지. 그러니까 두 점만 있으면, 지금은 이렇게 했지만 뭐 원하시면 뭐 딴 거 하시든지 뭐, 뭐 영 콤마 이하고 뭐 일 콤마 오로 할까? 영 콤마 이랑 뭐 일 콤마 오 해서 그리든지. 알겠니? 그 사이사이에 수많은 점이 있지만 그래서 쭉 연결하는 거야. 이해할 수 있지, 그치? 그죠? 어, 잠깐 요 얘기하는 건데, 기울기는 기울인 정도인데 뜻이 중요해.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. 그죠? 이것도 응용할 수 있는 건데 여기 수많은 점이 있잖아. 이 중에 랜덤한 어떤 두 점을 택해서 두 점 사이에 x의 증가량, y 증가량은 무조건 삼인 거야. 아무리 이게 점을 다른 걸 뽑아도 무조건 삼이 돼. 닮음으로 인해서. 비례할 테니까. 되게 중요한 성질이야. 응용이 많이 나와. 기울기 구할 때. 그 다음에 y절편이라는 거는 y축을 자르는, 이 선으로 자를 때 잘리는 부분, 절편, x절편, x축이 이 선에서 잘리는 부분. 아시겠습니까? 아, 용어 먼저. 혹시 까먹었을까 봐. 되지? 돌아갑니다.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, y절편, 이 변수들. 이쪽에 일 차면 일 차 함수라는 다른 말이 있죠. 다른 식의 표현이야. 직방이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, 포물선, 포물선이 이 차 함수. 아시겠습니까? 되지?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문제 나올 거야. 그럴 때 기울기랑 y절편 준대. 너무 쉽지? 그죠? 기본. 그냥 기억하면 돼, 그치? 근데 요 이 번이 겁나 중요해. 여기 하트는 겁나 중요한 거야. 어, 이런 하트 있는 건 겁나 중요한 거야. Very important이라고. 엄청 중요해. 어? 반복률 몇백 프로. 어? 그래서 이거 겁나 중요한 거야. 한 점과 기울기를 줬을 때 직방은 이렇게 빠르게 풀 수 있단 말이야. y 빼기 와이 원은 mx 빼기 엑스 원. 한 천 번 정도는 얘기해 봐야 돼. 이거 완전 딸딸이 외우셔야 돼. 그래서 문제에서 이런 거라니까. 기울기 삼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. 그러면 어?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삼에 바로 나와야 돼. 근데 어떤 친구들 어? 나 이거 아는데? 기울기 삼? 잠깐만, 기울기 삼이면 이렇게 되겠지? 삼이고 여기 모를 것 같다. 그럼 일 콤마 이, 일, 이 대입해. 그럼 이는 삼 플러스 k니까 k는 마이너스 일이구나. 아, y는 이게 틀려?
틀린 게 아니라 느린 거야. 네가 느린 거야. 맨날 시간 없대. 공식대로 안 풀었으니까. 공식 오해하지 말라니까? 빨리 풀게 도와주는 거라고. 어? 보면 내가 풀이 보면 지 마음대로 풀고 있다니까? 알려준 대로 풀라니까? 아, 그게 이유가 있는 거야. 빨리 풀게 하려고. 왜 이거를 삼 초 만에 쓰겠어? 그치? 지금 문제 요건 요소일 뿐이야. 지금 열 개를 갖고 풀 건데 이건 한 요소야. 근데 네가 여기서 십 초 걸려버리면 당연히 시간이 부족하지. 니네 시험지 봐봐. 다 씨씨씨씨. 되게 많아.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절대 실수 안 하고 어려운 것도 풀 수 있어. 응용력보다는 실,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는 시간이 필요해. 시간이 없으면 긴장하고 당황하면 뇌는 안 돌아가 원래. 이해하십니까? 알겠지? 그러니까 지가 상위권 되고 싶으면 빨리 풀어야 돼. 알아도. 그래서 니네 공식 아까 쓰는 것도 빨리 쓰는 놈이 잘해. 봐봐. 똑같은 십 분에 얘는 다 쓰고 얘는 지금 십 번 쓰고 있어. 예를 들어서. 훨씬 잘해 얘가. 그런 애가 정확히 삼 년 전에 무원고 전교 일 등이었어. 물론 이, 나, 이 반은 높은 반은 아니야 원래. 더 높은 반은 아니는데 하기 나름이야. 이해하십니까? 어? 공식도 빨리 외우면 되는 거고 너네들 지금 이 문제 겁나 쉽지? 겁나 쉬워. 그지? 이거를 주는 이유는 빨리 풀라고. 그죠? 여기 지금 만약 백육십 문제면 다시 줬다면, 다시 준다면, 다시 줘도 돼. 이건 연습용, 연습용. 구구단 같은 거. 한, 한 시간에 다 풀어야 돼. 그렇게 빨라져야 돼. 한 시간이면 삼십 분? 후루룩 후루룩. 물론 중간에 좀 특이한 거 있지. 얘가 약간 국어적인 게 좀 있어. 처음에 저도 약간 욕했거든요. 아, 뭐 하는 거야? 왜 문제 읽다? 근데 읽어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. 뭐가? 니네 국어 은근히 못해. 아니, 되게 많아. 내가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 질문했다? 야, 봐봐. 어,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인데 선생님 알겠어요. 그런 애들 많아. 내가 문제 읽어주면 알겠다고 하는 애들이 많다고. 안 풀어줬는데. 잘못 읽은 거라고. 알잖아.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렇게 잘못 <laughs> 이상한데? 아무튼 그러면서 이게 오해가 생긴다니까. 응? 이해하시죠? 세상에 이유 없는 결과는 안 나와. 그러니까 이유를 알고 바꿔가야지. 그죠? 너네의 주간 테스트는 과정이야. 과정 없이 좋은 결과 절대 안 나와.
자, 어, 미안해요. 선생님이 시험이 끝나면 나의 그 뭐냐 단점이 다, 잔소리야. 잔소리 스탑 반지 끼고. <laughs> 선생님 다 준비해놨어. 아무튼 아, 그러니까 여기 목적은 뭐다? 직선을 구할 건데 요소를 기울기랑 y절편만 주면 그냥 세우시면 돼. 근데 기울기랑 한 점을 주면 이걸로 좀 빨리 세우라고. 시간 끌지 말고. 알겠니? 이거면 삼 초면 되는 거라고. 그 다음에 어, 여기 보면 이제 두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를 바로 알 수 있지. 바로 그 밑에 내용 보시면 일 콤마 이랑 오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을 구할 거야. 아, 그러면 굳이 굳이 이거를 외우는 것보다 바로 기울기 보이잖아요. x의 증가량, y 증가량, x 빼기 엑스 원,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해서 사분의 마이너스 오죠. 그러면 기울기랑 그냥 한 점 갖고 와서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이렇게 풀면 되겠죠. 이게 지금 삼 번이야. 그러니까 이 모양을 기억하시되 외운다기보다는 위에 걸 이용하라고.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번이 겁나 중요한 거야. 일 번 너무 쉽고. 되겠니? 그 다음에 사 번도 말이야. 이게 뭐냐 하면 직선이 있는데 y절편이 오고 x절편이 이야. 그럴 때 어? 이거 배웠는데? 영 콤마 오인데 얘는 이 콤마 빵이고 어, 그러니까 기울기는 어, 선생님 말씀하셨지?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. 그러니까 y는 어, 이분의 마이너스 오고 그 다음 뭐랬지? 한 점? 요, 요, 어, y절편 있네? 잘 풀었죠? 그쵸? 그 얘기가 아니라 절편이 그냥 지금 딱 이랑 오지. 그냥 이분의 x 더하기 오분의 y는 일 끝이라고. 절편 보자마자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. 그게 저 사 번의 목적이라고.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? 어? 네가 모를까 그런 게 아니라 이걸 외워둬야 빨리 풀 수 있고 반대로 물론 얘가 나왔다? 얘 갖고 이렇게 푸는 애들은 이렇게 만든 애들은 흔치 않아. 근데 반대로 나온단 말이야, 문제. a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는 일인데 이 넓이의 뭐 이놈이 엑스, 와이 축 둘러싸인 넓이의 최대를 구하래. 이해하십니까? 그러면 이게 지금 굳이 이쁘게 고쳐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? x절편이구나, y절편이구나 빠르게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. 여기 뭐 얼마든지 어려울 수 있단 말이야. 수학 문제라는 게 원래. 알겠니? 근데 이걸 언제 다 정리하고 있어 지금. 이 문제의 포커스는 이걸 줬다는 거는 너 절편 혹시 기억해? 그런 의미라고 지금. 이해돼? 공식을 철저히 잘 이해하고 외우시라고 먼저. 알겠지?